진짜 강력한 테이프클리너, 강력한 성능을 검증한 테이프클리너 비교 리뷰. 테이프클리너 사용 시 커팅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끼셨나요? 그리고 리필 비용까지 부담이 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홈앤미 초강력 커팅 테이프클리너 본품과 3개의 리필 세트를 통해 그 고민을 해결해보세요. 혁신적인 사선 커팅 기능 덕분에 한 손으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경제적이고 편리한 이 제품은 특히 반려동물을 키우는 가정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. 반려동물의 털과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해주며 손이 닿기 어려운 침대 밑이나 소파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홈앤미와 함께 집안 청소를 보다 간편하게 해보세요. 넓은 공간 청소가 번거로우셨나요? 그런 고민을 덜어줄 제품 조셉드림 돌돌이 테이프 클리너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의 24cm 광폭 사선 커팅 리필 덕분에 넓은 공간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길이 조절이 가능한 롱핸들 덕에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효율적입니다. 사용 후기를 보면 현대적인 디자인과 튼튼한 손잡이가 특히 인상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. 또한 테이프의 강력한 접착력이 있어 작은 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부분입니다. 조셉드림 돌돌이와 함께 청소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 허리 걱정 없는 청소, 진캐어 테이프클리너 롱핸들 24cm 플러스 리필 4개로 끝내세요. 매번 청소할 때 허리가 불편하셨다면 이제는 편안하게 청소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. 긴 손잡이가 달려있어 허리를 굽힐 필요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강력한 접착력으로 머리카락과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. 또한 넉넉한 리필 4개가 포함되어 있어 경제성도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강력한 접착력 덕분에 머리카락과 먼지가 쉽게 제거되어 매우 편리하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긴 손잡이 덕분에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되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진케어를 통해 청소의 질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.